서울 밤하늘의 별빛이 서서히 꺼져가던 늦은 새벽 한 장의 흐릿한 사진이 정동원 팬카페 타임라인을 강타했습니다. 모자와 마스크로 얼굴을 완전히 가린 채 인천국제공항 출국장 앞에 서 있는 소년 눈썹 위로 살짝 드러난 친숙한 눈매 그리고 손목에 감긴 은빛 팔찌의 각도까지 정동원이 아니고서는 설명되지 않는 실루엣이었습니다. 일본행 비행기에 탑승했다는 단 한 줄의 목격담은 흐르는 시냇물처럼 SNS 전역으로 번져나갔고 잠들어 있던 팬들의 심장을 일시에 무장해제시켰습니다. 국민 손자에서 아시아의 새로운 손자로의 변신이 정말 시작된 것일까요? 그날 이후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과 네이버 카페 그리고 정동원 이름을 팔로우한 모든 실시간 알림창에는 기묘하지만 결정적인 단서들이 쏟아지기 시작했습니다. 도쿄 하네다 공항 슈퍼스파터들이 공유한 영상 속에는 검은 슬랙스를 입은 청년이 스태프 배지 두 개를 목에 건 채 입국장을 빠져나가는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화면 해상도는 720p에 불과했지만 어깨 너머로 흘러내린 푸른색 후드티의 무늬 그리고 정동원 특유의 살짝 구부정한 손가락 각도까지도 팬들의 눈에는 압도적인 증거로 해석되었습니다. 더군다나 3초짜리 영상 마지막에 크게 찍힌 수화물 태그에는 발음하기도 어려운 영어와 함께 토키오라는 절반쯤 가려진 글자가 번쩍였다는 보고가 이어지면서 팬들의 확신은 더욱 커져갔습니다. 하지만 진격의 단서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같은 주말 일본 아이튠즈 트로트 엔카 카테고리 차트 200위권에 정체를 알 수 없는 가수 JW의 데모 트랙 세 곡이 깜짝 등장했다는 기록이 캡처되었습니다. 곡 제목은 한자로 바오이카제노카나타 하아에노미치 나미다노 카이강. 아직 마스터링도 끝나지 않은 듯 음질은 거칠었지만 기이할 정도로 익숙한 목소리가 일본어 발음 사이사이로 한국어의 억양을 숨기지 못하고 흘러나왔습니다. 팬들은 노래의 BPM 호흡 길이, 특유의 비브라토까지 철저히 분석하며 이건 120% 정동원이다라는 결론을 내려버렸습니다. 엔카의 검은 고양이와 K트로트의 푸른 새벽이 만나 빚어낸 미니 드라마 한 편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업계 역시 이 소식에 술렁였습니다. 한국의 대형 기획사 A사 관계자는 올봄부터 일본 음반 유통사와 미팅을 이어가는 K트로트 신예가 한 명 있다고 귀띔했지만 구체적인 이름은 끝내 함구했습니다. 반면 일본 음악 잡지 오리콘 스타일 10월호는 한국 트로트 아이돌 K보이와 J-팝 밴드의 콜라보 프로젝트가 논의 중이라는 단신을 실었는데 정동원 팬덤이 기사 속 테이블 사진을 확대해보니 왼쪽 구석에 그의 영문 성명 별표 별표 정동원 별표 별표 이 흐릿하게 적혀 있었다는 또 다른 캡처가 올라왔습니다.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어디서부터가 팬들의 상상력인지 모를 정보의 퍼즐이 분당 60장의 속도로 흩어졌다가 다시 조각나고 있었지만 팬들의 심장은 이미 게임 오버에 가까웠습니다.
한편 정동원 본인은 그 어떤 공식 채널에서도 일본행을 인정도 부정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10월 둘째 주 업로드된 브이로그에서 새로운 땅에서 새벽 공기를 맡아보았다는 의미심장한 내레이션이 등장했습니다. 배경화면은 흔들리는 지하철 창밖 그리고 한자로 별표 별표 품천 별표 별표이라 적힌 간판이 잠깐 스쳐 지나갔습니다. 편집자의 실수였을까요? 아니면 의도된 떡밥이었을까요? 클립은 곧바로 편집되어 재업로드되었지만 이미 팬들이 저장한 원본 파일은 수십 개의 구글 드라이브 링크로 재배포되며 이것은 빼도 박도 못할 힌트라는 인증과 함께 노출되었습니다. 팬들의 추리력은 KSI 과학수사대를 뛰어넘었습니다. 일본 법무성과 외무성의 상표 검색 시스템을 사사히 뒤진 끝에 JW 레코즈라는 법인이 지난 9월 15일자로 도쿄 치요다구에서 설립 등기를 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자본금 1,000만 엔, 대표이사는 한국 국적의 2007년생, 그리고 사업 목적 안에는 음반 제작 및 공연 기획이라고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자본금 규모가 크지 않아 단순 개인 회사로 해석할 수도 있었지만 팬들은 이 금액이 시작은 스몰하지만 가능성은 빅이라는 정동원의 성향과 일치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여기에 결정타가 있었습니다. 지난주 일본 요코하마에서 열린 K-팝 트로트 합동 페스티벌 리허설 현장에 정동원 스타일의 고음이 새어나왔다는 증언이 현장 스태프의 SNS 라이브를 통해 급속도로 퍼졌습니다. 약 4분간의 사운드 체크 오디오에는 아직 미발표된 트로트 멜로디와 일본 전통 악기인 샤미센 소리가 교차했고 마지막 2초 동안 마이크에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라는 부끄러운 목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팬들은 그 음색의 DNA를 분석하듯 과거 무반주 라이브와 겹쳐보며 신뢰도 98%의 확신을 정립했습니다. 흥분한 팬덤은 곧바로 행동에 돌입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배너를 세우고 정동원의 일본 비상은 세계 비상의 예고편이라는 금박 현수막을 펼쳤습니다. 또 다른 팬클럽은 도쿄 시부야 스크램블 교차로에 LED 광고를 예약하며 동원 일본에 오면 우리도 간다라는 선포문을 내걸었습니다. 일본 현지 팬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오사카 도톤보리 강변의 대형 전광판에는 한글로 동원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그의 웃는 얼굴이 15초마다 번갈아 등장했습니다. 미공개 진출을 둘러싼 글로벌 팬덤의 사전 전쟁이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소속사의 반응은 어떨까요? 공식 입장은 확인할 수 없다는 한마디였습니다. 그러나 물밑에서는 물류통관 전문 회사를 통해 대규모 음향 장비와 무대 세트를 일본으로 이동시키는 절차가 파악되었습니다. 적어도 3억 엔 규모의 투어형 장비로 추정되는 화물 리스트에는 multi-layer LED 스크린, 하이브리드 어쿠스틱 세트, 천공 레일 와이어 시스템 같은 고가 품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만 소화하기에는 지나치게 거대한 스펙 그리고 정동원이 사랑하는 과유불급 콘셉트와 완벽히 일치하는 장비 구성이었습니다.
여기에 일본 대형 음반 유통사 토라노하나 레코드는 11월 초 정기기자 간담회에서 올해 연말 한국 트로트 스타의 깜짝 크리스마스 싱글을 배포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곡 제목은 여전히 미공개지만 관계자는 엔카 팬도 트로트 팬도 젊은 세대도 모두 따라 부를 수 있는 서정적 멜로디라고 귀띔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자리에서 공개된 티저 이미지에는 황금빛 달빛 위에 서 있는 소년 실루엣의 배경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뾰족하게 솟은 헤어라인, 작고 동그란 어깨 그리고 오른손에 들린 마이크의 각도가 또다시 팬들의 도플갱어 검색 레이더에 포착되었습니다. 일본 음악 시장은 코로나 이후 해외 아티스트에 대한 갈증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J-팝이 내부 소비에 집중한 틈을 타 K-팝은 이미 도쿄 돔을 가뿐히 채우는 브랜드가 되었지만 트로트는 아직 뚜렷한 교두보가 없었습니다. 만약 정동원이 최초의 K-트로트 아이콘으로 일본 메이저 무대에 데뷔한다면 이는 단순한 개인 성공이 아니라 K-트로트 장르 자체의 동아시아 확장 시금석이 될 것입니다. 1억 2천만 인구 연간 음반 음원 시장 규모 2조 엔 그리고 엔카 팬층의 평균 연령이 50대를 넘는 현실은 한국 트로트가 가장 자연스럽게 안착할 수 있는 금광이 아닐 수 없습니다. 물론 일본 대중음악계의 보수적 장르 구획, 해외 아티스트의 정착 실패 사례 그리고 한일 관계의 미묘한 파도라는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그러나 정동원은 데뷔 때부터 세상의 선입견보다 노래의 진심이 크다는 메시지를 노래해왔습니다. 15세의 무대에서 꿈은 국적을 가리지 않는다고 외치던 소년의 선언은 이제 실전 검증 단계에 들어서는 셈입니다. 팬들은 이미 각자의 시나리오를 작성 중입니다. 일본 데뷔 첫 곡은 어머니를 향한 헌정곡일 것, 도쿄, 오사카, 후쿠오카 세개 도시 소규모 residency로 반응을 확인한 뒤 내게 홍백가 합전 게스트 티켓을 노릴 것, 한국어, 일본어 two 버전 동시 발매로 스트리밍 수익을 극대화할 것. 그리고 더 대담한 팬들은 정동원이 일본에서 레코드샵 오프라인 사인회를 하면 한국, 베트남, 필리핀 팬 연합 원정대가 1000명 규모로 시부야를 점령할 것이라는 계획까지 세우고 있습니다. 그 박동치는 기대감 한가운데 정동원은 여전히 침묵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11월 초 업로드된 새 브이로그에는 눈부신 네온사인 사이를 걷는 뒷모습만 비춘 채 새로운 도전은 이미 가슴 속에서 박동을 시작했다는 자막 한 줄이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화면이 끊기는 순간 멀리서 들려오는 현악기의 전주 일본 전통 샤미센일까, 한국의 거문고일까, 아니면 새롭게 샘플링한 퓨전 악기일까, 해답은 아무도 모릅니다. 그러나 한 가지는 분명합니다. 단서와 떡밥의 홍수 속에서도 팬들이 흘린 땀방울, 교차 검증 그리고 상상력은 이미 정동원의 일본 진출설을 단순 루머가 아닌 준비된 미래 시나리오로 변모시켰습니다. 결국 남은 건 공식 발표 한 줄의 타이밍뿐. 정동원 일본 진출 확정이라는 헤드라인이 뜨는 순간 한국과 일본 그리고 아시아 트로트 씬 전체가 들썩일 준비를 마쳤습니다. 그날이 올 때까지 팬들은 오늘도 핸드폰 화면을 밝히고 실시간 알림벨을 켜둔 채 정동원의 다음 행선지를 향해 귀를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모든 힌트는 이미 건네졌고 이제 진실이 무대 중앙에 등장할 차례니까. 그날 이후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과 네이버 카페, 그리고 정동원 이름을 팔로우한 모든 실시간 알림창에는 기묘한 단서들이 쏟아졌습니다. 도쿄 하네다 공항. 슈퍼스파터들이 공유한 영상 속에는 검은 슬랙스를 입은 청년이 스태프 배지 두 개를 목에 건 채 입국장을 빠져나가는 장면이 있었습니다. 화면 해상도는 720p에 불과했지만 어깨 너머로 흘러내린 푸른색 후드티의 무늬, 그리고 특유의 살짝 구부정한 손가락 각도까지도 팬들의 눈에는 압도적인 증거였습니다. 더군다나 3초짜리 영상 마지막 컷에 찍힌 수화물 태그에는 발음하기도 어려운 영어와 함께 돈이라는 절반쯤 가려진 글자가 번쩍였다는 보고도 이어졌습니다. 차트 200위권에 등장한 미스터리 JDW의 데모 트랙. 하지만 진격의 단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같은 주말 일본 아이튠즈 트로트 엔카 카테고리 차트 200위권에 정체를 알 수 없는 가수 JDW의 데모 트랙 세 곡이 깜짝 등장했다는 기록이 캡처되었습니다. 곡 제목은 한자로 아오이 카제노 카나타, 푸른 바람의 저편, 하하에노 미치, 어머니께 가는 길, 나미다노 카이간, 눈물의 해변. 아직 마스터링도 끝나지 않은 듯 음질은 거칠었지만 기이할 정도로 익숙한 목소리가 일본어 발음 사이사이로 한국적인 억양을 숨기지 못하고 흘러나왔습니다. 팬들은 BPM, 호흡 길이, 특유의 비브라토까지 분석하며 이건 120% 정동원 D라는 결론을 내려버렸습니다. 엔카의 검은 고양이와 K트로트의 푸른 새벽이 만나 빚어낸 미니 드라마 한 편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엔터테인먼트 업계 역시 술렁였습니다. 한국의 대형 기획사 A사 관계자는 돌봄부터 일본 음반 유통사와 미팅을 이어가는 K트로트 신예가 한 명 있다고 귀띔했지만 구체적인 이름은 끝내 함구했습니다. 반면 일본 음악 잡지 오리콘 스타일 10월호는 한국 트로트 아이돌 K보이와 J-팝 밴드의 콜라보 프로젝트가 논의 중이라는 단신을 실었습니다. 그런데 정동원 팬덤이 기사 속 테이블 사진을 확대해보니 왼쪽 구석에 그의 영문 성명 J, D, 옹이 흐릿하게 적혀 있었다는 또 다른 캡처가 올라왔습니다. 어디까지가 사실이고 어디서부터가 판타지인지 모를 정보의 퍼즐이 분당 60장의 속도로 흩어졌다가 다시 조각나고 있었지만 팬들의 심장은 이미 게임 오버에 가까웠습니다. 브이로그 속 푸른 간판과 흔들리는 지하철의 암호.
한편 동원 본인은 그 어떤 공식 채널에서도 일본행을 인정도 부정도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10월 둘째 주 업로드된 브이로그에서 새로운 땅에서 새벽 공기를 맡아보았다는 의미심장한 내레이션이 등장했습니다. 배경 화면은 흔들리는 지하철 창밖, 그리고 한자로 품천, 시나가와 라 적힌 간판이 잠깐 스쳐갔습니다. 편집자의 실수일까요? 의도된 떡밥일까요? 클립은 곧바로 편집되어 재업로드되었지만 이미 팬들이 저장한 원본 파일은 수십 개의 구글 드라이브 링크로 재배포되며 이건 빼도 박도 못할 힌트라는 인증과 함께 노출되었습니다. 팬들의 추리력은 끄시를 뛰어넘었습니다. 일본 법무성과 외무성의 상표 검색 시스템을 샅샅이 뒤진 끝에 ZW 레코즈라는 법인이 지난 9월 15일자로 도쿄 치요다구에서 설립 등기를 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자본금 1,000만 엔, 대표이사는 한국 국적의 2007년생, 그리고 사업 목적 안에는 금반 제작 및 공연 기획이라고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자본금 규모가 크지 않아 단순 개인 회사로 해석할 수도 있지만 팬들은 D 금액이 시작은 스몰, 하지만 가능성은 빅이라는 동원의 성향과 일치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요코하마 리허설에서 포착된 다리가토 고자이마스의 증거. 여기에 결정타가 있었습니다. 지난주 일본 요코하마에서 열린 K-팝 트로트 합동 페스티벌 리허설 현장에 정동원 스타일의 고음이 새어 나왔다는 증언이 현장 스태프 SNS 라이브를 통해 퍼졌습니다. 약 4분간의 사운드 체크 오디오에는 아직 미발표된 트로트 리프와 일본 전통 악기 샤미센 소리가 교차했고 마지막 2초 동안 마이크에서 바리가토 고자이마스라는 쑥스러운 목소리가 새어나왔습니다. 팬들은 그 음색의 DNA를 분석하듯 과거 무반주 라이브와 겹쳐보며 신뢰도 98%의 확신을 정립했습니다. 흥분한 팬덤은 곧바로 행동에 돌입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에 배너를 세우고 정동원의 일본 비상은 세계 비상의 예고편이라는 금박 현수막을 펼쳤습니다. 또 다른 팬클럽은 도쿄 시부야 스크램블 교차로의 LED 광고를 예약하며 동원, 일본에 오면 우리도 간다라는 선포문을 내걸었습니다. 일본 현지 팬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오사카 도톤보리 강변의 대형 전광판에는 한글로 동원이라는 메시지와 함께 그의 웃는 얼굴이 15초마다 번갈아 등장했습니다. 미공개 진출을 둘러싼 글로벌 팬덤의 사전 전쟁이 이미 시작된 것입니다.
3억 엔 규모의 투어형 장비 포착과 소속사의 침묵. 그렇다면 소속사 반응은 어떨까요? 공식 입장은 확인할 수 없다 한마디였습니다. 그러나 물밑에서는 물류통관 전문 회사를 통해 대규모 음향 장비와 무대 세트를 일본으로 이동시키는 절차가 파악되었습니다. 적어도 3억 엔 규모의 투어형 장비로 추정되는 화물 리스트에는 multilayer LED 스크린, 하이브리드 어쿠스틱 세트, 천공 레일 와이어 시스템 같은 고가 품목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한국에서만 소화하기엔 지나치게 거대한 스펙. 그리고 동원이 사랑하는 과유불급 콘셉트와 완벽히 일치하는 장비 구성이었습니다. 여기에 일본 대형 음반 유통사 토라노하나 레코드는 11월 초 정기기자 간담회에서 올해 연말 한국 트로트 스타의 깜짝 크리스마스 싱글을 배포할 예정이라고 발표했습니다. 곡 제목은 여전히 미공개지만 관계자는 엔카 팬도 트로트 팬도 젊은 세대도 모두 따라 부를 수 있는 서정적 멜로디라고 귀띔했습니다. 그리고 같은 자리에서 공개된 티저 이미지에는 황금빛 달빛 위에 서 있는 소년 실루엣이 배경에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뾰족하게 솟은 헤어라인, 작고 동그란 어깨, 그리고 오른손에 들린 마이크의 각도가 또다시 팬들의 도플갱어 검색 레이더에 포착되었습니다. K-트로트, 2조 N 시장을 노린다. 정동원이 가진 역사적 의미. 일본 음악 시장은 코로나 이후 해외 아티스트에 대한 갈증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J-팝이 내부 소비에 집중한 틈을 타 K-팝은 이미 도쿄 돔을 가뿐히 채우는 브랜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트로트는 아직 뚜렷한 교두보가 없었습니다. 만약 정동원이 최초의 K-트로트 아이콘으로 일본 메이저 무대에 데뷔한다면 이는 단순한 개인 성공이 아니라 K-트로트 장르 자체의 동아시아 확장 시금석이 될 것입니다. 1억 2천만 인구, 연간 음반 음원 시장 규모 2조 엔, 그리고 엔카 팬층의 평균 연령이 50대를 넘는 현실. 한국 트로트가 가장 자연스럽게 안착할 수 있는 금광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일본 대중음악계의 보수적 장르 구애, 해외 아티스트의 정착 실패 사례, 그리고 한일 관계의 미묘한 파도까지. 그러나 정동원은 데뷔 때부터 세상의 선입견보다 노래의 진심이 크다는 메시지를 노래해왔습니다. 15세의 무대에서 꿈은 국적을 가리지 않는다라고 외치던 소년의 선언은 이제 실전 검증 단계에 들어서는 셈입니다. 팬들은 이미 각자의 시나리오를 작성 중입니다.
일본 데뷔 첫 곡은 어머니를 향한 헌정곡일 것. 도쿄, 오사카, 후쿠오카 3도시 소규모 residency로 반응을 확인한 뒤 4개 홍백가합전 게스트 티켓을 노릴 것. 한국어, 일본어 two 버전 동시 발매로 스트리밍 수익을 극대화할 것. 그리고 더 대담한 팬들은 동원이 일본에서 레코드샵 오프라인 사인회를 하면 한국, 베트남, 필리핀 팬 연합 원정대가 1000명 규모로 시부야를 점령할 것 이라는 계획까지 세우고 있습니다.